안녕하십니까. 백련산나라 대표 박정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녹번역 인근의 재개발에 대한 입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떠한 입지를 갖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드렸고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각 아파트별 특징에 대한 내용들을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릴 곳은 녹번동 행정구역이 녹번동인 아파트들 위주로 먼저 말씀드리고요. 다음 시간은 응암동이 행정구역인 곳을 중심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릴 내용들은 북한산 푸르지오와 래미안베라힐즈, 힐스테이트 녹번입니다. 녹번동 재개발이고요. 구역 이름은 녹번 1-3, 1-2, 1-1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그래서 북한산 푸르지오는 300번대로 시작하고요. 래미안 베라힐스는 200번대로 시작하고 힐스테이트 녹번은 100번대로 시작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현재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북한산 푸르지오입니다. 2015년 7월에 준공이 난 곳입니다. 내부에는 테라스하우스가 있으며 테라스하우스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울초등학교와 붙어있고 기부채납한 공원이 있습니다. 기부채납한 공원에서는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녹번역보다는 불광역이 가까우며 바로 옆에는 서울혁신파크가 위치해 있습니다. 서울혁신파크는 개발이 될 예정으로 있는데요. 이곳이 개발된다면 북한산 푸르지오에는 좋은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첫 번째로 보실 내용은 북한산 푸르지오입니다. 북한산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불광역 쪽으로 조금 더 가까이 붙어 있는 그러한 아파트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북한산 푸르지오는 녹번 1-3을 재개발한 아파트로서 불광역과 가까이 있고 통일로 라인을 끼고 있으며 NC백화점과 가깝고 북한산을 뒤에 끼고 있어서 자연환경, 교통, 그리고 쇼핑 등이 가능한 굉장히 좋은 아파트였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은 건축시설 배치도입니다. 최종으로 확정된 내용에 대한 내용입니다. 북한산 푸르지오 이 위쪽으로 보시면은 북한산 도시자연공원, 북한산을 이용할 수 있는 공원들이 보이고요. 이 바로 앞에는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예전에는 노건초등학교였고 이름이 아예 바뀌어서 어울초등학교로 바뀐 그러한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북한산 푸르지오에 계시는 분들은 초등학교를 가까이 끼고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아파트, 초품아의 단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요 앞에 어린이 공원이 있는데요. 이 어린이 공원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꽤 많이 나와서 이용하는 시설 중에 하나입니다. 많은 어린이들과 많은 어른들이 와서 아이들과 같이 놀아주는 굉장히 쾌적하고 좋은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이러한 공간들이라면 다른 지금 이러한 아파트들에 대한 선호도는 더욱더 높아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옆에 보이시는 요 아파트는 래미안 베라힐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북한산 푸르지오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는 은평구 녹번동 281번지고요. 총 세대수는 1230세대입니다. 임대는 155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총 동수는 22개 동, 준공 연월일은 2015년 7월입니다. 건설사는 대우건설이고요. 최저는 15층이고요. 최고는 20층으로 구성된 아파트입니다. 주차 대수는 가구당 1.03대 1로 주차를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난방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로 되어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어울초등학교로 보내도록 하고 있죠. 총 주차 대수는 지금 녹번 재개발 중에서는 좀 작은 듯 해요. 근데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주차 공간이 부족하거나 전혀 그런 면이 없기 때문에 가구당 주차 대수가 좀 적은 느낌이 들으셔도 아마 실거주하시는 분들은 주차에 대한 문제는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2015년도 7월에 입주를 했는데요. 2015년도에 입주를 하면서 여기는 미분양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미분양을 털고자 많은 노력을 했었고요. 북한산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는 미분양이 다 완전히 해소되고 난 다음에는 은평구 대장아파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 전까지 은평구의 대장아파트는 북한산 힐스테이트 7차 연신내역 바로 앞에 있는 북한산 힐스테이트 7차였는데요. 미분양이었던 이 북한산 푸르지오가 모두 입주가 다 끝나고 난 후에는 대장아파트의 자리를 북한산 푸르지오가 이어받았습니다.
현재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래미안 베라힐스입니다. 현재 녹번 1-2를 재개발을 통하여 만들어진 아파트이고요. 총 1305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2018년도 12월에 준공이 되었습니다. 녹번역과 불광역을 둘 다 이용할 수 있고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이곳 쪽에서는 녹번역이 좀 더 가까운 곳입니다. 현재 실거래가로는 가장 비싼 단지에 속하고 있고요. 안에 공원 등이 훌륭하게 자리 잡고 있어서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아파트 단지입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아파트는 녹번 래미안 베라힐스입니다. 녹번 1-2를 재개발한 아파트입니다. 녹번 래미안 베라힐스의 문주의 모습과 이제 자세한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는 은평구 녹번동 283번지고요. 총 세대수는 1305세대입니다. 임대는 258세대이고요. 총 동수는 20개 동, 준공 연월일은 2018년도 12월입니다. 건설사는 삼성물산이었고요. 최고층은 20층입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1.07대 1이고요. 난방 방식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입니다. 초등학교는 어울초등학교를 이용하게 됩니다. 래미안 같은 경우에는 한동안 수주를 하지 않아서 래미안의 희소성이 더 높아지고 래미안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꽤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래미안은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고 조금 더 좋아하셨던 느낌의 아파트 단지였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위에서 쭉 본 조감도입니다. 요 왼쪽에 있는 얘네들은 북한산 푸르지오 아파트고요. 이 중간에 이렇게 마름모꼴로 자리 잡고 있는 요 부분이 녹번 래미안 베라힐스입니다. 요 앞에 있는 요 건물은 현재 공사를 진행 중이고 있는데요. 여기는 프라자 상가가 들어설 예정이고요. 요 앞에 있는 요 부분은 주유소 자리였는데 이 주유소가 셀프 주유소로 바뀌고 버거킹 드라이브 스루로 바뀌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시는 곳은 조감도로서 이렇게 멋진 아파트들로 들어서 있고요. 요 길은 통일로 길을 이용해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지금 예전에는 튼튼병원이었는데 그 병원 자리가 없어지고 프라자 상가로 건축되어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입지로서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서울 혁신파크가 위치해 있고요. 녹번역에서 굉장히 가까운 아파트입니다. 힐스테이트 녹번이 아니었으면 초역세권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가까웠는데요. 힐스테이트 녹번이 들어서면서 힐스테이트 녹번이 초초역세권이기 때문에 조금 더 역세권에서 멀어졌다는 이유로 역세권이 아니라시는 분들도 있는데 전혀 아닙니다. 바로 역의 앞에 붙어 있기 때문에 역세권 아파트라고 하실 수 있죠. 서울혁신파크는 어찌됐든 개발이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이 뒤쪽으로는 북한산으로 공원을 잘 이용할 수 있어서 교통과 그 다음에 학군, 그 다음에 자연환경들이 잘 어우러지는 굉장히 좋은 아파트라고 하실 수 있고요. 현재 실거래가 34평 기준으로는 11억 9,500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래미안 베라힐스의 문주 등의 모습이고요. 굉장히 멋있게 잘 지어졌습니다. 안에 있는 수변공원이고요. 그리고 이 수변공원이 눈으로 덮였을 때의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쁘게 정원들을 꾸며놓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요 근래에는 그 내부의 공원들을 굉장히 잘 꾸며놔서 들어가 보시면은 휴식 공간도 굉장히 잘 돼 있고요. 조경상으로도 너무 멋있어서 새 아파트들을 선호하시는 이유들이 있는 것처럼 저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 앞에는 족구나 배드민턴 이런 것들을 하실 수 있는 운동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곳은 힐스테이트 녹번입니다. 녹번 1-1 재개발을 통해서 이루어진 아파트입니다. 총 952세대로 지어져 있으며 2018년도 10월에 준공이 된 아파트입니다. 래미안 베라힐스와 가격대가 비슷하게 형성돼 있고 초역세권이다 보니 사람들에게 선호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단지 내에 상가도 잘 돼 있어서 생활 편의시설에 대한 부담감이 없겠습니다. 좋은 아파트임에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곳은 힐스테이트 녹번입니다. 녹번역 바로 앞 서울의 중심과 하나되다라는 내용인데요. 얘는 정말로 바로 녹번역 1번 출구와 2번 출구를 앞에다 두고 있는 초초 역세권이라고 하실 수 있죠. 이 앞에 보이시는 요 그 건물은 무엇이냐면요, 상가입니다. 상가가 꽤 많이 들어왔고요. 지금 현재 상가들이 지금 운영이 되고 있어서 병원, 미용실, 마트 등이 있어서 이 근처에 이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아파트입니다. 힐스테이트 녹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말씀드리면 은평구 녹번동 282번지고요. 총 세대수는 952세대입니다. 임대는 182세대고요. 총 동수는 13개 동, 준공 연월일은 2018년도 10월에 준공이 되었습니다. 건설사는 현대건설이고요. 최고층으로는 20층, 세대당 주차 대수는 1.12대 1, 그 다음에 난방 방식은 개별 난방이고요. 초등학교는 어울초등학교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초역세권으로서 굉장히 좋은 위치를 자리하고 있고요. 뒤에 북한산을 이용할 수 있고 혁신파크와 가깝고 NC백화점이나 이 근처에 있는 시장들도 가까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마트도 있는 것도 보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노건초등학교를 이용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아파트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동호수 배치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앞이 통일로길을 이용해서 올라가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상가를 이용하고 광장과 상가를 이용하고 중앙공원을 통해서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이 뒤는 북한산 도시자연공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가 유치원 예정지입니다. 예정지라고 써 있는데요. 현재 유치원이 들어와 있고요. 여기에는 소아과와 편의점, 그 다음에 커피숍이 들어와서 운영이 굉장히 잘 되는 그러한 곳입니다. 지금까지 녹번동에 있는 재개발 아파트들을 보았는데요. 확실히 금액이 비쌀 만한 이유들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응암동에 있는 재개발 아파트들에 대한 상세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